네, 오늘은 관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관사. 관사라는 것은 에, 양반들이 머리에 쓰는 갓 같은 겁니다. 갓, 갓. 품사 앞에 이제 써주는 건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a, an이라고 하는, 여기도 이제 몇 개만 잘 보면 되니까 부정관사, 성격하고 시험에 나오는 유형하고 틀리는 유형 딱 세 개입니다. 기본 성격, 원리, 시험에 나오는 것들, 그 다음에 잘 틀리는 것들. 그게 영어의 다니까. 그 다음에 the, 정관사. 굳이 연구하듯이 어렵게 알 필요도 없고, 이렇게 두 가지가 단데 먼저 부정관사 a, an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부정관사 a, an은 기본적으로 셀 수 있는 명사가 단수 하나일 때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꼭 사용해야 되는 것, 꼭 사용해야 되는 것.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게 아니라, 이때 an이 되는 것은 모음으로 시작하는 거 A, E, I, O, U로 시작하는 어, 단어 앞에서는 an을 쓴다 이렇게 대충 얘기하지만 이건 진짜 대충 얘기한 거고, 사실상은 뭐냐면 발음 기호가 이렇게 영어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는 이 발음 기호 안에 시작이, 발음 기호 안에 시작이 모음인 거에서 해, 하는 것이 원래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철자가 A, E, I, O, U로 시작하는 것들의 앞에서 사용한다 이렇게 하면 틀릴 경우도 생깁니다. 이게 E 발음 기호 이렇게 되고 뭐 이렇게 th 되고 이렇게 the 되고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시험 문제에 나오진 않으니까 원칙은 이제 이런 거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e는 뭐냐 하면은 상관없이 무조건 셀 수 있으나 셀 수 없으나 모두 가능한 겁니다. 기본 성격이 이거랑 이거랑 헷갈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게 차이입니다. 그러면 이제 부정관사 a, an 같은 경우는 그냥 간편하게 a로만 얘기하면 보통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성격인데, 어, 그 다음에 정관사에 대한 성격은 자세하게 나누면 돼, 많겠지만 기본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의 성격. 근데 정관사의 성격 먼저 알아보고 가면, 왜냐면 간단하니까. 지정되는 거 이제 하나씩 얘기를 하겠지만 앞에서 나왔는데 한 번 더 나온다거나 얘기하는 걸 서로 알고 있다거나 상호인지 이런 것도 다 지정입니다. 정해지는 것들. 그 다음에 묶음, 묶어주는 것들, 묶어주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그 외 나머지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묶어주는 건 뭐냐면 산맥, 뭐 그 다음에 the United States 이렇게 돼가지고 주를 묶어서 나라가 될 때 the Philippines, the Netherlands 이렇게 될 때 the Olympic Games, 이렇게 게임이 여러 개가 모여서 올림픽이 되는 거니까 그때는 the를 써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예문을 통해서 하나의 성격씩 보겠습니다. 어, A의 일 번에 보면 You are not a child.
이때 a child에 밑줄 치면 그냥 child라는 말이 셀 수 있는 보통 명사인데 단수로 왔기 때문에 반드시 써야 된다, 이런 거. 아무 성격이 없는 겁니다. You are an adult. 그런 그런 성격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adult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an이 된 거고 이 정도. 그런데 이제 그 다음부터 성격을 하나씩 나눌 수 있습니다. 영어를 얘기하면 My sister drinks a carton of milk. A carton of milk 밑줄. 이때 milk가 무슨 명사? 물질 명사.
보통명.
물질 명사는 셀 수가 없는데 물질 명사를 세고 싶을 때 그 앞에 carton처럼 단위 명사를 사용해서 a carton은 한 곽 이런 얘기입니다. 한 곽. A carton of milk. Milks가 되면 안 됩니다. 만약에 두 개라면 two cartons of milk 돼야지 two cartons of milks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a day. 이때 a day가 바로 뭐냐 하면 그냥 어느 날이 아니고 per입니다. Per. 당 이런 뜻. a의 첫 번째 a day, 하루당 이런 거. 하루당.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말이 percent. 그럼 이게 per가 당이라는 말이고 cent가 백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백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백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쓰면 이상하니까 이렇게 써가지고 백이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를 다른 말로 쓰면 백당 하나니까 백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오십 퍼센트 하면 백분의 오십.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조금만 더 과학으로 들어가면 per mil이라는 게 있죠? Per mil. 그럼 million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Per mil 하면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퍼센트는 백분의 일, per mil은 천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원래 million은 백만인데 퍼센트 뭐뭐 당 이렇게. 그 다음에 음, a robot, a robot. 자, 두 번째 여긴 다 당이라는 거 알았고 a day 그러면 하루 당. 그 다음에 a Richard 이렇게 돼 있으면 리차드는 무슨 명사?
고유명사.
그렇죠. 고유명사 앞에는 원래 기본적으로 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근데 고유명사 앞에 관사가 붙게 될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쉬운 거 먼저 나가면 라는 사람, 리차드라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a certain의 준말입니다. A certain, 리차드라는 사람이 왔어요. 이렇게. 만약에 근데 리차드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다. 만약에 a Ford, 음, 그 뒤에 나올 텐데 a Ford 어차피 고유명사로 하는 거니까 a Ford 이렇게 하면 포드라는 게 어, 어떤 사람의 이름인데 이 사람의 성격이 굉장히 강하다. 그러면 이 사람의 상징을 나타내는 겁니다. 상징. 포드의 상징은 뭐죠? I'll buy a Ford 이렇게 얘기하면
자동차.
자동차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동차. I saw a Rodin 이렇게 하면 뭐죠? 로댕. I saw a Rodin.
로댕.
로댕 작품을 하나 봤다. 미술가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상징을 나타내서 자동차로 돼버리거나 미술품이 돼버리거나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이게 답니다, 이게. 그리고 또 이제 아, 이 진짜 이것밖에 얘기를 안 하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조금만 하나만 더 하면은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거 a dog, the dog, dogs에서 이런 거는 뭐라 그랬을까요? A dog, the dog, dogs에서 이런 거는 개 한 마리가 아니고, 그럼 요거 그 사람의 상징을 삼 번으로 치고, 그 다음에 a dog, the dog, dogs에서 이때 a dog은 개라는 동물, 종족 대표, a cat 그러면 고양이라는 동물, 이런 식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the라는 걸로 넘어가서 보면 이제 B의 일 번 I met a man. 천천히 얘기하니까 a man의 밑줄, 한 사람을 만났어 또는 어떤 사람을 만났어. And the man plays the drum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드럼을 연주해. 이때 the man의 동그라미 이렇게 앞에서 지정될 경우, 자, 지정 지정이라는 말이 여러 가지입니다. 한 번 나와서 다시 반복해서 나오는 것도 지정이고, 그 다음에 수식을 받는 것도 지정이고, 상호 서로 알고 있는 것도 지정입니다. 반복, 여기처럼 a man 뒤에서 얘기할 때 the man 하는 것도 반복에 의한 지정이고. 근데 만약에 money, 돈인데 엄마 돈 좀 줘. 갖고 가라. 갖고 가. Pick money, pick up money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돈이 그냥 돈이 아니라 테이블 위에 있는 돈을 갖고 가. 이거 지금 수식에 의한 경우를 설명하는 겁니다. 방에 들어가 보니까 돈이 테이블 위에도 있고 텔레비전 위에도 있고 이렇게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걸 갖고 가라는 얘기냐 이렇게 했을 때 돈은 돈인데 on the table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얘가 돈을 강하게 꾸며줍니다. 이렇게 수식 한정을 받을 때 이때도 the가 생깁니다. 이런 걸 다 지정되는 거니까. 이게 뭐 돈은 돈인데 어디 있는 거? 테이블에 있는 돈이 지정되는 거. 상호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Open window, open a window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보통 집에 창문이 뭐 두세 개고 문 좀 열어줘 이럴 때 서, 창문 이렇게 보면서 얘기하기 때문에 그때 어떤 문인지 서로가 알 때 이게 상호인지가 됩니다. 저는 그 다음에 the 어, drums 요거 어린이 문제 자주 나오죠? 어린이 문제. 중학생 문제나 뭐 육 학년부터 중일, 이까지 교과서에서 삼 학년 과정에서 나왔으면 뭐 삼 학년에 나올 수도 있고, 악기명 앞에 악기명 앞에 the drums, the guitars, the pianos 이렇게 악기명 앞에 꼭 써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체 일부를 강조할 때 He hit me. He hit me. 그가 나를 때렸어. 그가 나를 때렸어. 근데 어딜 때렸어? On the cheek. 뺨을 때렸어. 요렇게 뺨, 다름 아닌 뺨을 때렸어. 이렇게 할 때 on the cheek에서 신체 일부 강조가 그런 겁니다. 사실 이렇게 조금만 알고 나면 별게 아닌데 모르고 볼 때 뭐 대단한 원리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두 번째 경우 open the window, the window. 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만 알아도 평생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게 영어 지문이라는 게 변하질 않습니다. 삼십 년 동안. 특히 문제에서는. 이게 상호인지의 경우입니다. Open the window. 책에서는 뭐 듣는 사람이나 말하는 사람이나 상황에 따라서 무엇을 얘기하는지 알고 있는 경우, 이게 상호인지죠. 그 다음에 삼 번에 The sun rises in the east. 태양은 동쪽에서 뜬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뭐냐면 이것도 지정입니다. 유일무이. 하나밖에 없는 거. 유일무이. 사실 유일무이 하나밖에 없, 없어서 지정이 되니까 the를 쓴다라는 설명은 많이 연구를 하다 보면 불충분한 설명입니다. 이거는. 그런데 에, 왜냐면 여기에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꽤 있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까지는 우리가 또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시험에서 이걸 벗어나게 내는 경우가 없습니다. 특히 세월이 지나갈수록 점점 쉽게 내니까 모든 시험이 학교 시험부터 수능 시험부터 토익 토플서부터 다 쉬워지는 지금 입장이기 때문에 저걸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잘. The sun이 그렇다면 the moon도 마찬가지고 the earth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the east도 밑줄. 서 동쪽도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이게 유일무이. The money 그건 뭐 오히려 어디다 밑줄을 쳐야 되냐면 on the table. 이거 보십시오. 똑같죠? 예문 자체가 똑같습니다. 변하지가 않습니다. 어렸을 때 공부한 내용이나 다 커서 선생님을 할 때의 내용이나 은퇴를 하고서 그냥 영어를 즐길 때의 내용이나 변하질 않습니다. 이거 뭐 수식에 의한 지정 그 정도 있고 여기서는 그 다음에 뭐 묶음 같은 거는 여기 또 나오나 모르겠는데 안 나왔네요. 묶음 같은 경우에 산맥. 예를 들어 그냥 우리가 산이라고 하면 산이라고 하면 mount입니다. Mount. Mount Rocky. 그러면 로키 산이죠. 로키 산. 근데 로키 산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안 맞는 겁니다. 이게 로키 산도 그럼 하나지 뭐 로키 산이 몇 개가 되죠? 유일무이랑 안 맞죠? 네. 그래서 이게 별로입니다. 이렇게 되면 유일무이에 의한 지정이다. 이렇게 해야 오류가 좀 적어지는 거고. 근데 연구 쪽으로 나가면 끝이 없으니까. 근데 여기다가 the Mount 뭐 Rockies 이렇게 돼버리면 로키 산맥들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산이 로키 산인데 그 주변에 있는 산까지 다 쳐가지고 차령 산맥 이렇게 되는 것처럼 산맥을 얘기할 때 묶음 산맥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군도.
집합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집합. 군도는 뭐냐? 섬이 이렇게 여러 개 있습니다. 섬이 이렇게 필리핀 같은 거. 근데 이게 다 따로따로 있었던 건데 네덜란드도 마찬가지죠. 네덜란드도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다 따로따로 있었는데 합해서 한 나라가 되고, 필리핀도 합해서 되고, 미국도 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나라가 돼서 이게 묶어버릴 때 군도 마찬가지, 묶음 마찬가지. 이렇게 될 때 The United States. 그 다음에 올림픽 게임이 여러 개 있는데 그게 하나의 올림픽이 됐으니까 The Olympic Games 붙여줘야 되는 겁니다. 요런 종류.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아, 정관사 the를 꼭 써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영어를 세세하게 전문가적으로 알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지도를 그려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해서 쫙 해서 미국에 도착해서 백악관 앞에서 신문 보는 과정까지를 하면 열여섯 가지인가 the를 붙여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철도, 항공, 산맥, 운하, 군도, 지나가지고 사막, 그 다음에 항공, 관공서, 신문, 잡지 이런 거 앞에는 the를 써야 되는데 굳이 이런 걸 <laughs> 외우고 있지 않아도 그 십몇 년 전에 외웠던 건데 하여튼 그런 성격이 다 집합체라든가 지정의 성격이 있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시험은 여기서는 한국 시험은 토익까지도 벗어나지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그 외의 것 중에서 악기명하고 신체 일부 요런 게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쓰면 안 되는 경우 이제 시험에 나오겠죠. 또 쓰면 안 되는 경우. 벌써 성격은 이제 다 한 겁니다. 이게 관사 a, an, the의 성격이 답니다. 다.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육 년씩 배우고 틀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the를 사용하면 안 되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건 뭐냐면 첫 번째, 본 목적. 건물의 본 목적. 어, 건물의 본 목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I go to church 이렇게 하면 이 church 앞에 어, 관사가 없었습니다. 교회에 I go to church 그럼 교회에 간다. 관사가 없죠? 관사가 없다는 건 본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기도하러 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I go to the church 이러면 그냥 건물에 간다는 겁니다. the가 있으면 건물의 본 목적이 아니고 그냥 건물. 그러면 I go to school이면 학교 생활하러 간다는 겁니다. 근데 I go to the school이면 학교에 뭐 심부름 가는 거고, I go to library 하면 책 읽으러 가는 거고, I go to the library 그러면 도서관에 누구 만나려고 가는 거고, 그냥 건물의 성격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것도 이제 또 다르게 다 하면 어려우니까 체면. 이게 아까 관사가 체면이죠. 갓을 쓰는 거니까. 체면을 차리면 안 되는 경우. 자, 체면을 차리면 안 되는 경우가 운동할 때.
축구할 때 체면 차리고 이렇게 하다가 다치거나 골인을 못 넣죠. 그 다음에 식사할 때, 식사할 때도 체면을 차리면 안 되죠. 근데 이런 경우도 다 일반적인 경우일 때 쓰지 않는 거지, 이런 것이 이렇게 특화되면, 지정되면 다시 똑같이 쓰면 되는 겁니다. 그냥 똑같이. 그 다음에 질병, 아플 때도 체면을 차리지 못하게 되죠. 요런 거 있을 때 운동, 식사, 질병에 쓰지 않는다. 이 정도면 뭐 틀릴 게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거 보면 We play tennis every Thursday 이렇게 되면 play tennis에서 테니스가 운동이라서 안 썼습니다. 그 다음에 교통통신수단, 그 다음에 교통통신수단, 교통통신수단일 때 the를 쓰지 않습니다. 그냥 by bus지 by the bus, by the bus 이렇게 안 합니다. 그냥 버스를 타고 간 거다. 그 다음에 they are uh, husband and wife, 이것도 그 쌍을 이루는 단어이기 때문에 쓰지 않는 겁니다. 이건 굳이 face to face, 이것도 쌍을 이루기 때문에 요 정도가 쓰면 안 되는 경우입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꽤 있는데 시험에서 여기 이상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쭉 넘어가 가지고서 관사의 성격은 이 정도면 충분히.